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주제, 뇌졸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뇌졸중은 정말 조용히 찾아오는 불청객 같아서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뇌졸중 혹시 주변에서 겪는 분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갑자기 쓰러지거나 말과 행동이 어눌해지는 모습을 보셨다면 그게 바로 뇌졸중일 수 있어요. 뇌졸중은 흔히 뇌혈관 사고라고도 불리는데 뇌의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무서운 질병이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뇌졸중이 무엇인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고 대처해야 하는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쉽게 알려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함께 차근차근 알아가면 뇌졸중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사라질 거예요. 일. 뇌졸중 대체 뭐길래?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뇌경색이에요. 뇌혈관이 막혀서 혈액 공급이 안 되는 경우죠. 마치 수도관이 막혀서 물이 안 나오는 것과 같아요. 두 번째는 뇌출혈이에요. 뇌혈관이 터져서 뇌 안에 피가 나는 경우인데 이건 수도관이 터져서 물이 새는 상황과 비슷하죠. 문제는 뇌졸중이 발생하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그로 인해 다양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심한 두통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야 해요. 골든타임을 놓치면 회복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요. 이. 뇌졸중 왜 생길까요? 뇌졸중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해요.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고혈압이에요. 혈압이 높으면 뇌혈관이 손상되기 쉽고 뇌졸중 위험도 높아져요. 마치 풍선에 너무 바람을 많이 넣으면 터질 위험이 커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또 다른 원인으로는 고지혈증, 당뇨병, 흡연, 과음, 비만 등이 있어요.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에 찌꺼기가 쌓여 혈관이 좁아지고 당뇨병은 혈관을 약하게 만들어요. 흡연과 과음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비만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죠. 유전적인 요인도 무시할 수 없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뇌졸중 예방을 위해 노력해봐요. 삼. 뇌졸중 어떻게 예방할까요? 뇌졸중 예방의 핵심은 건강한 생활 습관이에요. 첫 번째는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을 잘 관리하는 거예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고 이상이 있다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치료받아야 해요. 두 번째는 건강한 식습관이에요. 짜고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뇌에 좋은 음식, 예를 들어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을 챙겨 먹는 것도 좋겠죠. 세 번째는 꾸준한 운동이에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